오늘 굉장히 덥네요.
별빛이 내린다.
후 뱉으면서 꼬리뼈는 천장, 가슴 매트에 닿으려고 그때 나 마시고 뱉으면서 골반 안으로 말면서 배꼽 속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아니 너무 크다. 아니 그냥 펴보실게요. 그 상태로 뒤로 누우실게요.
네. 네.
뒤로 발은 거셔야 돼요. 이거 놓치면 골로 가세요.
네.
대한민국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 채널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필라테스를 배우러 왔는데, 필라테스 오늘 저에게 필라테스를 가르쳐 주실 선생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laughs>
버티온 필라테스 원장 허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 마이크 비싼 거냐? 내 심장 뛰는 소리 거의 들려? <laughs> 심장이 아직까지 뛰어. 아, 너무 예쁘셔. 이미 시작도 안 했는데 필라테스 최고. 필라테스 최고. I love 필라테스. <laughs>
진짜 너무 유약적이었어요.
너무너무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아, 다 필라테스 덕분인가요?
네, 그럼요.
아, 정말요?
네, 시술도.
아. 근데 제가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필라테스 하시는 여성분들 제가 아니 항상 다 레깅스를 이렇게 타이즈 같은 거 입으시더라고요.
네, 네네네.
이게 또 이게 축구 유니폼 입듯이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은 그게 또 이렇게 복장인가요, 그게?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정렬을 좀 보기 때문에 정렬이 조금이라도 틀어지게 되면 인지가 조금 이제 무너지는 정렬을 맞춰서 이제 운동이 들어가.
아, 굉장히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 필라테스.
네.
<laughs> 위에도 약간 정렬하려면 위에도 벗는 게 좀 낫지 않을까요?
네, 벗으신 거 네.
그쵸? 그럼 또 정렬 또 잘 보일 수 있으니까, 그쵸?
네.
근데 선생님, 저 정렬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네, 정렬 잘 맞춰주세요.
네.
좀 내리시고, 네, 이렇게.
아, 그래요? 네. 네. 아, 그래. 근데 선생님 정렬은 좀 어떠세요?
저는 정렬.
<laughs> 굉장히 정열적이신 것 같은데, 정렬 좀 선생님도 좀 잘 맞으신.
아예.
아니, 저도 왜냐면 굉장히 좀 선생님 고르는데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정렬이 맞지 않다면 좀 배우지 않겠어요. 선생님이 정렬이 맞지 않다면 좀 배우지 않겠어요.
저는 되게 이런 필라테스 그런 옷에 대해서 되게 보수적이기 때문에 좀 약간 가리고 있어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거 되게 싫어해요. 조금 제가 다른 분보다 조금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뒤로 약간 조금 가리기 시작했어요. 조금 야해 보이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분명히 잘 보이진 않지만 정렬이 잘 맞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laughs> 선생님 믿고 배워보겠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덥네요.
좀 야해 보이니까.
더워서 그런 거잖아요, 그죠?
아이고, 너무 더워요.
굉장히 보수적인데 더우셔서 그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엄청 더운데.
아, 날씨가 여러분 그 열이, 예, 그냥 날씨가 따뜻하고 그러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죽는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날씨, 예, 좋아합니다. 따뜻한 걸. 다른 이유는 아니고요. <laughs> 아, 아무튼 여러분, 선생님과 저 둘 다 이제 정렬을 여러분들 잘 확인할 수 있게끔 의상이 확실히 딱 준비가 돼 있어요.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지금 한번 동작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하제용과 같이 할 때 뭐 기대되는 점이라도 있으신가요?
기대는 솔직히 안 하고 있는데 저희 기구 혹시 부셔지면은 물어주시는 거죠?
음.
후 뱉으면서 꼬리뼈는 천장, 가슴 매트를 바라말랑.
네.
그때 마시고 뱉으면서 골반 안으로 말면서 배꼽 쏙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렇죠. 아유, 너무 크다.
저 오른쪽 좀 더 잘죠. 선생님 오른쪽에 있었거든요. <laughs> 아,
아, 힘들었어. <laughs> 너무 힘들어.
여러분, 땀나시는 거 보이시죠? 와, 이 필라테스 장난 아니네. 아, 선생님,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남자분들이 많아요. 근데 다 운동 좋아하시고 그러거든요. 운동 좋아하시는 남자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필라테스 동작 같은 거 이런 거 있을까요?
남자분들 이렇게 운동하시는 이제 니즈를 보면은 거의 어깨 넓어진 운동 많이 하시는데 어깨 운동도 되게 좋지만 광배근 운동이 들어가시면 어깨가 더 넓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동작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렇죠. 네. 선생님한테 집중하지 말고 동작에 대해 집중해야 돼요. 알겠죠? 예?
네네네.
아, 네.
바로 앞으로. 그래서 먼저 다리를 뒤에 올려주신 다음에 가볍게 점프를 해서 이렇게. 그래서 먼저 쭉 찢으신 다음에 골반을 정면 바라보셔야 돼요.
아,
이렇게 틀어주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올라오신 거예요.
오, 오,
후. 쭉 내려가 보시고 다리 좀 폈다가 자, 끌어올리면서 그렇죠.
아, 네. 아, 네.
다시 무릎 계속 펴시고 아, 후, 후 끌어올리세요.
아, 후, 후,
후 올라오세요. 후 그렇죠. 엉덩이 척추 순으로 해서 머리 뒤로
오, 네.
이렇게까지 갔다가 가능하면은 목 접고 다시 쭉 뒤로 팔도 쭉 펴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여기요?
쭉 그리고 더 고개가 뒤로 그렇죠.
네.
가능하시면 무릎도 접어보시고 후 다시 다리 먼저 피고 고개 끄덕해서 괜찮죠?
아, 여기요? 후, 아, 네. 아, 선생님, 필라테스가 장난이 아니네요. 아, 저는 진짜 그냥 유연하면 다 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아, 굉장히 다 고난이도 동작들이었더라고요. 생각이 제가 해보니까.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아,
<laughs>
야, 이거 그 뭐 진실 데스크 그런 기능 없는 거야? 카메라?
하루에 수업을 몇 번 하세요?
평균적으로 한 8개에서 10개 정도 하고 있어요.
매일 그 제용님과 같이 한다면?
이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이용해서 이 기구를 이용해서 스트레칭 하시면 허리 부상도가 많이 떨어지세요.
아, 네.
그래서 온전히 다리 근육이 다 늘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기구.
네.
우리 왼발을 앞으로 보내주시고 오른발은 뒤에 shoulder block이라고 있는데 얘네를 또 넣었다가 골반 무조건 정면 바라보셔야 돼요.
네. 아, 네. 네, 골반 중요해요. 네.
그 상태에서 먼저 무릎 접고 쭉 나가실 거예요.
네.
후 뱉으면서.
네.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장요근이 늘어나게 되면서 골반 틀어진 거 다시 잡아줘요.
네.
그래서 천천히 왼쪽 엉덩이 힘주면서 올라오시고 다시 내쉬면서 후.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다 하셨으면 이제 무릎 펴시고 쭉.
어.
그럼 여기도까지 스트레칭 돼요.
아.
다시 내쉬면서 다시 출발. 후, 쭉 밀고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돌아오시고. 좋아요. 자, 이번에는 여기 무릎 펴시고 출발.
네.
그러면은 햄스트링이랑 종아리가 쫙 늘어나는 느낌 드실 거예요. 후, 둘, 셋. 좋다. 다시 돌아오셨다가 다시 내쉬면서 출발. 후.
네.
저는 이거를 회원분들한테 이거 못하시면 클럽도 가지 말라고 하거든요. 춤도 추지 말라고요.
아, 그래요? 네.
동작이라서 얘는 아까랑 비슷하긴 한데 유산소랑 그다음에 엉덩이 힙 운동이랑 스트레칭도 같이 들어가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아까랑 똑같아요.
네. 네.
그리고 쭉 갔다가 이 팔로 얘를 쭉 밀어내셔야 돼요.
네. 네.
그 상태에서 살짝 가서 다리 킥 하실 거예요. 다시 나갔다가 킥, 후, 골반을 정면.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네.
댄스에 자부심이 있거든요. 아, 네.
다시 이걸 진짜 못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못하면 클럽 가지 마라 이러는데 한번 해보실게요.
아, 모르겠습니다.
네. 자, 이 발 조금만 더 앞으로 내렸다가 쭉 나가신 다음에 자, 점프!
네.
왼다리 쭉 킥! 그쵸? 클럽 못 가시는 거예요. 그쵸? 클럽 못 가시는 거예요. 킥! 그죠? 킥! 어요? 아니죠?
댄스에 자부심이 있거든요.
킥!
아, 이렇게?
그렇죠!
이거 한번 제가 맞다. 이거 추천드리고 싶었는데 트리라는 동작이에요.
네. 트리요? 네.
내 다리가 나무다. 그리고 내 자신의 원숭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예. 네.
얘는 스트레칭이랑 근력이랑 같이 또 들어가는 거예요.
네.
본인한테 좋은 동작. 그래서 다리를 거시고 골반을 정면 바라보셨다가 자, 먼저 이 다리 먼저 스트레칭 들어가셔야 돼요.
네.
하나, 훅 튀고 다시 둘, 훅, 마지막 셋 하신 다음에 얘가 나무, 이게 나무예요.
아.
저 원숭이에요.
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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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뒤로 가시는 거예요.
네.
그 상태에서 타고 타고 올라오셔서 쭉 스트레칭 다시.
아.
아니 그냥 펴보실게요. 그 상태로 뒤로 누우실게요.
네. 네.
뒤로 발은 거셔야 돼요. 이거 놓치면 골로 가세요.
네.
다시 뒤로.
네. 자, 좀 더 깊숙이 그렇게.
<laughs> 뒤로 누우세요. 후 이러면서 무섭죠?
네.
<laughs> 다시 제가 뒤에 저 잡아드릴게요.
네. 네.
다시 발 잘 거세요.
네.
쭉 그냥 푸세요. 손을 푸세요. <laughs> 놓으세요. 네, 뒤로 좀 마세요.
네. 아, 이렇게?
시원해요. 네, 쭉 시원해요.
아, 예.
후. 그 다음에 다리. 나무가 세워져야 돼요.
잠깐만요. 예.
나무가 세워져야 돼요.
확실히 걸려 있어요?
네.
무서운데? 예. 예. 나무는 하면은, 좋아요. <laughs> 진짜 좋아요. 네, 제가 조금 해보니까, 이 필라테스 선생님들이 왜 다 이렇게, 이 또 정렬 때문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몸이 자동적으로 뭐 좋아질 수밖에 없네요.
네.
그러니까 이 몸매 라인이 제대로 딱 잡혀가지고, 예, 자신감에 레깅스를 안 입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내리신 다음에
우리 구독자들, 그 선생님한테 집중하고 자세에 집중하시면 돼요. 자세에.
골반 펴고
오.
중심 엄청 잡으셔야 돼요.
중심을. 아, 이거는 이 엉덩이랑 이 허벅지에 엄청 자극 받으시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스트레칭 지금 됐다가 올라오시면서 신장 쭉.
네. 더 내려가실 수도 있어요. 오!
네, 맞아요.
오!
다시 쭉 내려갔다가
오! 오!
쭉 나갔다가 후 나갔다가 올라오세요. 그렇죠. 다시 둘, 후, up.
와! 와!
다시 셋, up, 으쌰.
아!
<laughs> 네, 쭉 up.
이거다.
가능하시면 스스로 한번 해보기.
와! 네, 네.
가능?
어!
올라오시고, 그렇죠, 그렇죠.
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어! 어!
조심.
어!
어떠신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선생님.
네.
선생님 굉장히 훌륭하시지.
일단 선생님이 일단 성격이 굉장히 밝으시니까 내가 필라테스 배우면서도 막 이렇게 무섭게 가르치시는 것도 아니고 되게 웃으시면서 밝으시면서 하니까 뭔가 내가 못하는 거 아는데도 조금이나마 이런 숨은 잠재력이 있으면은 조금 내가 발휘해볼까? 라는 마음을 들게끔 이렇게 유발해 주시는 것 같아요. 좀 꾸준히 배워보면은 형이 지금 하고 있는 운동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되게 의외로 힘들 줄 알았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재영님께서 조금 되게 힘들 수도 있는데 되게 노력해 주셔서 진지하게 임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렸어요.
이제 앞으로 가르쳐 달라고 하시면 혹시
잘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유튜브를 보시고 이 대치동에 있는 더 채운 필라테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담으로 선생님께 들었는데 선생님이 7분 계시는데 실력은 기본이고
네.
굉장히 정렬이 다 맞고 정렬이 다 훌륭하신 분들이 그렇죠? 예, 정렬이 다 훌륭하신 분들이 다 뽑으셨다고 하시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또 제 하제용 유튜브를 보시고 오신 분들한테 또 좀 더 잘 가르쳐 주실 거잖아요, 그죠?
완전요.
예.
제가 보시고 오셨다고 하면은 제가 레슨 더 추가로 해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네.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들도 또 굉장히 배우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다 분명히 오실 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씩 다 사들고 올 거예요.
아, 진짜.
예. 그래서 선생님이 또 인스타도 하세요. 인스타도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여기 들어가시면은 오늘 배웠던 동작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동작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많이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끝으로 더 채운 필라테스 한번 자랑 한번 해주세요. 네.
10회 만에 뭐 골반이 돌아왔어요, 뭐 어깨가 돌아왔었는데 저희는 1회 만에 막 뭐 3회까지도 이제 다 돌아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공부 많이 하신 선생님들이시고, 그다음에 되시는 선생님들이 네, 정렬, 예, 정렬이.
정렬이도 다 맞으시죠?
저희 센터가 더워요. 좀 야해 보이니까. <laughs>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 많이 놀러 와주세요. 네.
아, 네, 여러분. 오늘 필라테스 너무 훌륭한 선생님과 해봐가지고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허여원 선생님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선생님 유튜브도 이제 시작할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유튜브 또 열심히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럼 하제용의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세요. <laughs>